자, 안녕하세요. 저번에는 내가 잘 못 찍었네요. 이거 물고 가는 거, 이 영상을 찍어 놓고는 영상이 하도 많아가 다른 거를 보내버리고. 자, 사랑이가 가는 거 오늘 아침에 가자. 그렇지, 물고 가는 거. 자, 소세지 하나 여기다 담고 시장 바구니 담고 가자. 시장 보러 가자. <laughs> 시장 보러 가자. 사랑이 그렇지, 보러 가자. 잘한다. 사랑이 한번 보자. 그 안에 들어가 있는가. 자, 우리 사랑이가 물고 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사랑아, 한번 보자. 야, 소세지 들었나 보자. 사랑이 한번 보자. 소세지 그 안에. 야, 니는 여기 와서 또 똥을 누냐? 자, 사랑이 한번 보자. 시장 바구니에 들어있어. 소세지. 그렇지, 그렇지. 사랑아, 저리 가, 저리 가. 저리 가자. 행복이도 저리 가자. 귀여운 거 우리 행복이. 자, 사랑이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. 저 끝까지 갔다 와. 끝까지 갔다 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물고, 그렇지, 물고. 자, 시장 바구니. 그렇지, 그렇지. 사랑아, 소세지 뿌리면 안 된다. <laughs> 아이라, 우리 사랑이. 자, 안에 내용물 보이시죠? 내용물을 담고 갑니다. 자, 사랑아. 길이가 상당히 길어도 선착장이 막상 사진을 찍고 올게네 2분도 안 되네. 2분도 안 되네. 그렇지. 내용물 사랑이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사랑아. <laughs> 사랑아, 집에 가면 안 돼. 사랑아, 이리 와. 아이고, 행복이 달려온다. 달려온다, 행복이가 달려온다. <laughs> 행복이는 목살이 없이 안 돼요. 목살이 없이 차에 무조건 달려들기 때문에 안 돼요. 사랑아, 이리 온나. 오이라, 행복이도 오이라. 오늘 아침에는 여기까지 선착장에서 무조건 달려다니라고 목사리를 풀어놨더만 얘는 이래 놓으면은 저쪽에 막 뛰어다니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잡아서 반강제적으로. <laughs> 목사리가 저 입구에 있는데 행복아, 저 한 번 더 갔다 오이라. 너무 귀엽죠? 행복이 한 번 갔다 온나. 오늘은 여기서 촬영하겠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